현재 영국의 축구 매체들은 수시로 토트넘의 훈련장을 찾아갑니다. 이번 리그의 최대 관심 경기인 리그 사 위 쟁탈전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과 애스턴 빌라는 단 한 경기로 리그 사 위의 운명이 갈릴 상황입니다. 최근 빌라는 삼 연승으로 토트넘은 팰리스전 삼 대 일 역전승으로 기세가 뜨겁게 올라와 있습니다. 단 애스턴 빌라는 오늘 네덜란드의 아약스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를 치른 후 토트넘과 대결해야 해 체력 부담은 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 리그 사 위 수성의 운명이 걸린 한 판 경기에 죽기 살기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빌라는 토트넘을 상대로 삼 연승의 전적을 자랑합니다. 토트넘 원정 경기로 치러진 올 시즌 첫 만남에서도 이 대 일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제 토트넘을 빌라의 홈구장으로 끌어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승리의 기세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축구 매체들은 어느 팀도 패할 수가 없는 경기이다. 현재 에메리 감독이 이끄는 빌라가 챔스리그 최종 진출권에 앞서고 있다. 토트넘은 챔스리그 진출 자격을 결정할 중요한 경기에서 반드시 승점을 획득해야 한다라고 일제히 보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 위 애스턴 빌라의 승점은 오십오 점, 오 위 토트넘은 오십 점입니다. 승점 차는 다섯 점이지만 토트넘이 한 경기를 덜 치렀기 때문에 승리를 하게 되면 승점은 두 점 차로 줄어들고 리그 사 위가 유력해집니다. 반면에 패할 경우 다시 빅포 진입에 먹구름이 끼게 됩니다. 승점 차는 여덟 점으로 늘어나면서 사 위 탈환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 히샬리송의 복귀와 출전이 화제가 되면서 축구 매체들과 팬들은 히샬리송이 훈련장에 나타났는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풋볼런던은 훈련장을 탐색하고 베스트 일레븐을 전망했습니다. 매체는 히샬리송은 보이지 않았다. 손흥민이 골대에서 슈팅을 했다. 손흥민 원톱이 확실하다라고 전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 원톱으로 다시 팰리스전에 승리를 재현해야 한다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도 총력전을 선포했습니다. 일단 부상으로 회복 훈련을 하던 페드로 포로와 파페사르를 선발 라인업에 복귀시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히샬리송이 나도 출전한다, 다 나았다라고 덤비고 있지만 선발에는 제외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풋볼런던은 손흥민 원톱에 베르너와 쿨루셉스키가 좌우에 포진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히샬리송이 엔트리에는 포함이 되더라도 후반에 두 선수를 대신해서 교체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매체는 공격형 미드필더에는 제임스 메디슨, 수비형에는 비수마와 사르가 짝을 이룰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포백은 토트넘의 베스트 라인업으로 맞섭니다. 우도지, 판더벤, 로메로, 포로가 포진됩니다. 포로는 팰리스전에 결장하면서 빌라전 출전은 예고되었지만 사르는 아직도 허리가 안 좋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오늘 훈련장에는 사르가 나타났고 여전히 까불고 장난치면서 돌아다녔습니다. 사르는 팀 내에서 가장 사랑받는 선수이며 팀 동료들이 모두 막내 동생으로 여길 정도로 놀림감이 되고 있습니다. 사르는 훈련 모습이 외부에 공개될 때마다 동료들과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존슨의 뒤통수를 때리고 도망가면 존슨은 따라잡았고 히샬리송도 존슨을 붙잡으려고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주장 손흥민의 껌딱지처럼 항상 뒤에서 껴안고 딱 붙어있는 모습은 거의 일상입니다. 허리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음에도 뛰어놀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매체들은 사르는 선발 출전이다라고 점치고 있습니다. 풋볼런던은 토트넘의 공격수들이 로메로와 판더벤과 우도지를 세워놓고 골키퍼까지 제치는 슈팅 훈련을 하고 있다. 메디슨이 왼쪽에서 침투해서 손흥민에게 패스를 했고 결국 손흥민의 슈팅으로 득점했다라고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먼 거리에서 대포알과 같은 슈팅을 했는데 골키퍼가 멋진 선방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 골키퍼는 토트넘의 유이십일 팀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 루카 콘터입니다. 매체는 손흥민이 콘터에게 다가가서 양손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축하해 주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아카데미에서 올라온 선수들은 일군 훈련에서 눈길을 끌어야 하는데 콘터가 손흥민의 칭찬을 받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매체들은 손흥민이 항상 어린 선수들을 격려하고 있고 그렇게 팀 분위기가 밝고 특별하다는 것에 항상 주목하고 있습니다. 축구 매체들은 토트넘의 훈련 상황을 소개하면서 히샬리송의 등장과 훈련에 계속 관심을 가지고 취재를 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팬들이 일제히 히샬리송이 나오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 초미의 관심사항이기 때문입니다. 펠리전 이전 기자회견에서 포스텍 감독은 분명히 사 주 동안 부상 재활에 출전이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의 팬들은 불안해합니다. 가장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여전히 히샬리송이 내가 원톱으로 뛰겠다고 큰 소리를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히샬리송의 현재 상태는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리그 선수들의 부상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프리미어 인저리스에 따르면 히샬리송의 예상 복귀 시점은 삼월 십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이 밝힌 최소 삼 주 결장과는 거리가 있는 날짜입니다. 이에스피엔 브라질도 히샬리송의 부상에 대해 그는 이미 훈련에 돌아왔다. 다음 라운드에 뛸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히샬리송도 인터뷰에서 이번 주 훈련에 복귀하며 주말 애스턴빌라전 출전할 수도 있다. 우리 팀이 득점했을 때 내가 뛰는 것을 못 봤나. 나는 이미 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영국에서는 히샬리송이 베르너의 데뷔골에 큰 자극을 받았다. 삼 주 부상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놀라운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히샬리송의 부상이 의외로 가볍고 애스턴빌라전 출전까지 예상되면서 축구 매체들은 일제히 팰리스전에서의 손흥민 활약을 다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펄펄 날아다녔던 원톱 손흥민이었는데 다시 왼쪽 윙어로 돌아갈 수 있다는 지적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단독 드리블에 멋진 득점뿐 아니라 좌우로 날카로운 패스를 뿌리면서 동료들에게 기회까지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패스받은 선수들의 결정력만 좋았다면 세 개의 어시스트까지 기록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포스텍도 손흥민은 바로 우리 모두가 공을 잡기를 원했던 최고의 스트라이커이다라고 극찬했습니다.
현지 매체들도 일제히 팀 내 최고 평점을 줬고 공식 최우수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케인이 떠올려졌다라며 케인 모먼트라는 표현까지 사용했습니다. 전반전 손흥민이 베르너에게 찔러준 패스가 케인이 깊숙이 내려와 길게 뿌려준 패스를 연상시켰다는 것입니다. 매체들은 손흥민에게 케인이 보인다라며 그라운드를 누비는 맹활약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다시 히샬리송 원톱이 화제가 되면서 실제 포스텍의 의중이 무엇인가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풋볼런던의 골드 기자는 현재 히샬리송의 무릎 부상이 심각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그런데 왜 포스텍 감독은 사 주 이상 결장하게 될 정도라고 언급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영국 내 축구 매체들은 히샬리송은 강력하게 복귀를 희망하지만 포스텍 감독은 손흥민 원톱으로 이미 결정했다라는 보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는 포스텍 감독의 말이 계속 바뀌고 있다. 기자회견장에서는 이 주에서 삼 주가량 결장이 예상된다고 말했지만 기자회견 후에는 다시 기자들에게 삼 주에서 사 주까지 예상한다고 말했다. 결국 이것은 히샬리송을 출전시키지 않으려는 포스텍의 속내로 보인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애스턴빌라도 부상 선수들이 대거 합류하면서 토트넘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빌라는 최근 루턴타운을 삼 대 이로 꺾고 사 위권 진입을 유리하게 이끌면서 분위기가 상당히 뜨겁습니다. 게다가 에즈리 콘사, 디에고, 카를로스 등의 부상 선수까지 훈련에 참가하면서 승리를 장담하고 있습니다. 빌라는 목요일 아약스와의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십육 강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토트넘과 리그 사 위를 놓고 일전을 겨루게 됩니다. 토트넘은 이제 애스턴빌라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황당하게 삐끗하는 경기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손흥민이 다시 날아서 해트트릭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